칼짜장면 같아, 칼짜장면.
칼짜장면? 아우, 수아 잘 먹네. 어? 자, 오늘은 제대로 칼국수 한번 만들어 먹겠습니다. 해산물 칼국수를 만들 거고요. 자, 채소들부터. 야, 호박, 애호박 한 3분의 1개 정도 딱 준비해 주시고, 메인은 아니니까 채소들은 집에 있는 거 위주로 사용을 하시면 돼요. 꼭 저랑 똑같이 준비하려고 하시지 말고, 양파 반 개, 그리고 당근, 당근도 약간 한 3분의 1개, 4분의 1개 정도. 근데 또 채소가 너무 안 들어가면은 이 허전한 느낌이 있으니까 채소가 들어가긴 들어가야 돼요. 자, 그리고 감자, 감자 큰 거 한 개 준비했습니다. 감자가 들어가면은 국물이 좀 진해지면서도 구수한 느낌을 살릴 수 있어서 칼국수가 너무 가벼워지지 않게, 이게 해물 칼국수 뭐 해물의 시원한 맛을 살려서 먹는다고는 하지만 또 너무 이게 느낌이 가벼우면은 이게 뭐 잔치국수인가? 이런 느낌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감자를 넣어서 좀 국물이 묵직하게 만들어 줄 겁니다. 그리고 파나 부추 이렇게 해서 딱 준비해 주시고, 예, 파란 것들은 뭐 당연히 무조건 있어야 되죠. 여기에서 고추도 넣을 텐데 매운 고추 같은 거는 여러분들 취향에 맞춰서 드시면 됩니다. 저희는 아이들이 있어서 매운 걸 넣고 싶어도 넣지 못하니까 그거 이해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국물 내봐야죠. 요거 멸치입니다. 멸치 한 줌을 전자레인지에 한 30초에서 1분 정도 돌려서 바짝 말려주겠습니다. 그래서 비린내를 날려준 뒤에 요걸로 국물을 낼게요. 자, 멸치를 전자레인지에 1분 돌렸습니다. 1분 돌리면은 이렇게 수분기가 완전 없어지고 냄새를 맡으면은 우리 생선구이 <laughs> 냄새가 나요. 이렇게 멸치를 이렇게 하시면은 비린내가 싹 날아가니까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1분만 돌려주시고요. 다시마도 뭐 한 3, 4장 이렇게 넣어서 준비해 주시고, 물 1.5리터 넣었습니다. 물을 좀 넉넉히 잡는 이유가 나중에 면을 함께 삶게 되면은 물이 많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지금 한 2인분 정도 만드는데 1.5리터 정도 준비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셔서 우선 물이 끓고 나서 한 5분에서 10분 정도 천천히 좀 더 끓여 주시면은 재료의 맛이 좀 우러날 거고요.
자, 그리고 육수가 끓는 동안 구수하고 시원하게 먹는 칼국수도 좋지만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을 위해서 매운 양념 만들어 드릴게요. 자, 우선 고추, 청양고추 아주 맵게 드시고 싶다 그러면 청양고추, 그냥 어느 정도 맵게 드시고 싶다 그러면 뭐 풋고추, 고추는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고추로 하시고요. 2개, 3개 딱 준비하셔서 우선 고추를 다져주세요. 자, 고추 2개 이렇게 다져서 준비해 놓고, 자, 고춧가루 하나, 다진 마늘 하나, 후추, 깨 이렇게 약간 넣어 주시고요. 자, 여기에 식용유 하나, 둘, 식용유 2스푼. 그래서 요거를 잘 섞어 주세요. 자, 그리고 요 섞은 거를 어떻게 하냐, 전자레인지로 갑니다. 전자레인지로 1분. 자, 이렇게 1분 돌렸으면은 매콤한 향이 올라오면서 고추기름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지고요. 고추, 마늘 이 향이 딱 배면서 나중에 아주 매콤하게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고추 양념 된 겁니다. 아우, 좋은데? 요거 한 숟갈 넣어보세요. 매운맛 기똥차지. 자, 그럼 이렇게 물이 이제 좀 끓고 육수가 15분에서 10분 정도 좀 우러났으면은 이제 건져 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조개, 자, 바지락 모시조개입니다. 이렇게 조개 준비한 거 좀 넣어주시고, 조개를 진짜 많이 넣어주면은 너무 시원하고 좋지만 또 이게 생각보다 조개가 가격대가 아주 싸진 않아요. 지금 저 요만큼 하는데도 5,000원 넘게 들었거든요. 많이 구입하실 수 있으면은 좋은데 생각보다는 아주 이렇게 가격이 저렴하진 않더라고요. 자, 그리고 요거는 새우입니다. 새우 그냥 아예 껍질 다 까져 있는 새우로 해서 조금 넣어 줄게요. 이렇게 해물 맛을 멸치, 다시마, 그리고 조개, 새우까지 해서 해물 맛을 많이 좀 끌어올려 줄게요. 그리고 이 해산물들이 삶아질 때 요거는 청주입니다. 술. 술을 이렇게 한 바퀴 둘러주시면은 당연히 이 해산물의 비린내를 좀 날려주시면서 좀 더 깔끔하게 드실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조개 넣고, 자, 한번 확 끓으면은 조개들이 다들 입을 이렇게 벌렸어요. 이렇게 입을 벌리고, 너무 오랫동안 계속 끓이지 마시고, 우선 조개는 건져 줄게요.
어차피 뭐 같이 먹을 건데 뭐하러 건지느냐 하실 수도 있지만, 나중에 채소들도 넣고 칼국수 면을 같이 삶게 되면은 이 조개 껍데기에 칼국수 면이 다 잘리고 막 끊어지고 해서 지저분해질 수 있으니까요. 해산물은 이렇게 빼놓으세요. 그리고 오랫동안 익히면은 질겨져요. 자, 이제 맛있는 해물 육수가 만들어진 겁니다. 그럼 우선 부추는 빼고 나머지 호박, 양파, 감자 넣어주시고요. 칼국수 면을 바로 같이 넣으시면 안 돼요. 칼국수 면을 넣으실 때는 끓고 있을 때, 물이 막 팔팔 끓을 때 넣어야 칼국수 면이 뭉치거나 떡지지 않아요. 그래서 꼭 채소를 넣고 물이 끓은 다음에 칼국수 면을 넣으셔야 돼요. 자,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이제 칼국수를 싹, 아, 맛있겠다. 그리고 뭉치지 않게 잘 풀어주면서 칼국수를 끓여줘야죠. 야, 이게 진짜 화력이 좋은 데서 그냥 팍팍팍 끓여줘야 쉽게 쉽게 되는데, 이게 휴대용 버너에서 하니까 답답해 답답해. 자, 이제 이렇게 면이 끓게 되면은 간을 해줘야죠. 국간장 한 스푼, 이 해산물의 맛을 좀 더 풍부하게 해줄 요건 참치액 하나, 다진 마늘도 한 스푼 정도 넣어주셔야죠. 그리고 부족한 간은 소금으로 간 해주시고, 후추 약간 이렇게 해서 칼국수 면이 푹 퍼질 때까지 끓여주세요. 야, 이거 오늘 기가 막히겠다 진짜. 칼국수 면은 보통 한 4, 5분 정도 익히면은 어느 정도 저 익을 거예요. 두께에 따라 당연히 다르겠지만 한 5분 정도 생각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좋았어. 됐어 됐어. 이제 마지막에 부추 딱 넣어주시고, 부추는 마지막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오, 해물 위에 이제 딱 올려주고, 김가루도 올려주고, 깨. 와, 씨, 이거 진짜 맛있겠다. 그리고 요거 매운 양념까지. 자, 이렇게 칼국수 다 됐습니다. <laughs> 야, 이거 진짜 맛있겠는데. 와, 얼른 먹어야 돼요. 이건 불기 전에. 자기 밥 먹자. 다 됐어. 자기 대박이야. 엄청 맛있을 것 같아. 아, 오랜만에 칼국수. 내가 진짜 거의 FM대로 끓였다. FM대로. 정석대로 끓였기 때문에 진짜 정직한 맛일 거야. 일단 비주얼 합격?
응.
아, 이게 감자가 들어가서 구수하네. 구수하면서도 해물 맛이 기가 막히다. 뜨거워. 새우 하나. 새우도 탱글탱글하고 맛있네. 먹을 수 있게 고추기름처럼 이렇게 만들었지. 비빔으로 딱 해서 먹으면은 매콤하게 먹는 매력이 있단 말이지. 맛있다. 역시 이거는 진짜 딱 요거를 넣으면은 완전 어른 스타일로 바뀌는 거지.
으쌰.
내가 얼른 먹고 바꿔줄게. 천천히 조금씩 먹고 있어. 왜 조개가 너무 비싸 요새. 왜 TV에서는 막 수산물 소비 안 된다고 막 그런 얘기 많이 나오잖아. 근데 막상 사 먹어보려고 하면은 너무 비싸단 말이지. 나는 강원도 사람이라서 그러냐. 감자가 왜 이렇게 좋냐? 맨날 감자만 먹고 살았는데도 감자가 그렇게 잘 들어가 또. 어이구, 얘 봐라, 얘 봐라. 얼마게. 칼국수만 먹어서 딱 뭔가 물릴 때쯤 요 매운 거를 탁 넣어가지고 딱 비벼서 먹으니까 또 이게 진짜 따르고 너무 맛있지. 마셨다, 마셨어. 자, 여러분들, 자, 오늘 이렇게 구색을 갖춰서 만드는 칼국수 만들어 봤습니다. 조개랑 새우, 해물 육수를 내서 아주 맛이 깊으면서도 또 감자를 넣어서 구수한 맛으로 누구나 다 좋아하실 수 있는 그런 맛의 칼국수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제 곧 있으면 또 여름 다 지나가고 찬바람 불기 시작할 텐데, 야, 그럴 때 이렇게 따끈하게 집에서 칼국수 한번 만들어서 드시면은 정말 너무너무 좋아하실 겁니다. 이 사 먹는 거랑은 또 완전 달라요. 깊이가 다르단 말이지. 자, 오늘의 레시피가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들 자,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한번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맛있는 음식, 맛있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안녕. 유나야, 유나 일로 와. 아빠가 놀아줄게. 엄마 밥 먹자. 자, 아빠가 국수 만든 거 먹어볼래?
코에서
후루룩 후루룩. 어때? 어때? 맛있지, 맛있지?
최고야?
물을
아, 물. <laughs> 아, 아빠 또 최고라고 해주는 줄 알았네. 최고는 아니야?
태고요.
최고 맞아? 이거는 무슨 국수게?
칼칼
칼로 썰어서 만든 면이야. 그래서 칼국수야.
칼 짜장면 가자. 칼 짜장면.
칼짜장면? 아우, 우리 소 잘 먹네. 어?
너 하나 더 줘? 국수? 국수 또 줘?
짜장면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아니.
짜장면이 더 맛있어? 그래도
아니, 이것도 더 맛있고 다른 도 맛있어.
아, 이것도 맛있고 짜장면도 맛있고. 야, 짜장면이랑 거의 비슷할 정도면은 이건 무조건 성공한 거지.
성공했어.
짜장면과 동급이면은 뭐 말 다 했지.
아니.
수아 새우 줄까?
와.